아, 이거 좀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정말 네가 쏘는 거 맞아?
그럼 걱정 마. 월급 받았어.
우와, 공무원 생활 할만한가 보다. 월급 받았다고 이렇게 기분 좋게 밥도 사고? 어.
할만해서 하는 일이 어딨어. 그냥 열심히 하는 거지.
저 연대 나오셨다면서요. 토익도 900점 넘으시고. 저 오빠 친구들 중에 이렇게 공부 잘하는 친구 처음 봐요.
그래요? <laughs>
오, 웬일이냐? 어딜 가든 연대 출신의 토익 900점 이상이라고 잘난 척하던 놈이 오늘 왜 안 그래?
내가 그랬었나? 앞으로 시정할게.
아, 혹시 여자친구 있으세요? 없으시면 제 친구 소개시켜드릴게요. 되게.
아, 됐어 됐어. 아, 얘는 네 친구들 안 만난다니까. 네 친구들 중에 학벌 좋은 애 없잖아. 얘는 2대 이상 돼야 만나는 놈이야. 그치, 용주야?
내가 그랬었나? 앞으로 시정할게.
냉면 나왔습니다.
냉면 나왔다. 맛있겠다.
아, 뭐야 이거.
왜?
아, 이거 날벌레 들어가 있잖아. 아, 여기요!
야, 됐어. 아니, 날벌레 정도 갖고 그러지 말고 내 거 먹어, 내 거. 내가 네 거 먹을게.
야, 너 왜 그래?
아니, 내가 민원실에 있어 보니까 항의받는 거 정말 못할 짓이더라. 다 같이 어렵게 먹고 사는 거 별거 아닌 건 그냥 이해하고 넘어가자. 이거 먹어. 빨리. 날벌레는 이렇게.
오빠가 벌레 있는 거 먹어 그냥.
아니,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세요.
아, 뭘 배웅까지 해주세요.
아니에요. 여기까지 오셨는데 당연히 가시는 거 보고 가야죠.
야, 용주, 너 무슨 일 있냐?
어?
아니, 내가 아는 이용주가 아닌 것 같아서. 왠지 기도 좀 죽은 것 같고 분위기도 축 처진 게.
내가 그랬나? 시정할게.
아, 그놈의 시정한다는 소리 좀 그만하라규. 지금 몇 번째야? 혹시 그 네가 미는 유행어냐?
아, 미안, 미안. 시정할게, 내가. <laughs>
어우, 야, 질린다, 질려. 야, 우리 이만 헤어지자. 어? 어, 버스 왔다. 야, 갈게.
가게?
가자, 형자.
다음에 또 봬요.
아, 예. 또 놀러와. 공연 티켓 더 준비해 놓을게. 꼭 와, 혁규야. 어?
오빠 진짜 자격지심 중증이다. 어? 저렇게 매너 좋고 학벌 좋고 허세 좋고 직장 좋고 게다가 정까지 많은 친구를 왜 자꾸 모함해?
뭐?
오빠 얼른 논문 써서 졸업해. 그리고 취직해. 그래야 그 병 낫겠다.
아, 아니라규. 아, 저 자식 진짜 잘난 뻥에 재수탱이라규. 어?
저래도 네가 더 잘생긴다. 네가.
아니라규.
아우.
아우, 창피해.